보건복지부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2월 16일 국제전자센터에서 어린이 공공전문진료센터 사후보상 시범사업 지정식을 공동 개최했습니다. 이날 지정식은 보건복지부 임인택 보건의료정책실장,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이진용 연구소장 등이 참석했으며 시범사업에 참여할 9개 의료기관을 지정하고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어린이 공공전문진료센터 사후보상 시범사업은 중증 소아의료체계 진료 기반이 붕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 진료 과정에서 발생하는 의료적 손실을 사후 보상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임인택 보건복지부 보건의료정책실장은 이번 시범사업은 소아진료를 살리기 위한 공공정책수가 도입의 첫걸음으로 일괄 사후보상이라는 새로운 지불제도를 도입하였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며 필요 인력 등 기반 확충을 지원해 중증 소아진료 체계를 공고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신생아 전원인데.